한번 보여주세요. 샷이 얼마나 좋은데 부드러워. 봐봐, 깜짝 놀라.
Good shot.
샷.
오, 나이스.
오.
자, 알려줘.
예?
내가 들고 들고 갈게.
아, 네, 형님. 요, 요걸 눌렀다가 멈춰 찍으면 돼요.
어? 오케이.
예, 예.
어, 이거 깠어.
괜찮아.
오, 이거 좋다.
어, good shot.
핀!
핀.
아, 좋았다. 나이스 어프로치.
어머, 배판 나왔네?
왜?
예, 준이 빛이.
아, 나이스.
어, 좋아요.
어, 들어갔다. 이게 안 돼? 안 돼. 마음이 변했구나. 어, 이제 변했어 이제.
얘 떨리겠는데, 준회. 오!
야, 씨.
어! <laughs>
또 꺼내야 되네.
Good shot.
자!
Good shot, good shot.
아우, 구십 미터입니다.
오십육 도.
야, 너무 깊이 들어갔잖아.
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조금 짧다.
됐다.
나이스.
아, 나이스 퍼팅.
보기로 막았어, 보기로 막았어.
아, 형님 나이스.
오른쪽에 있어서 여기서는 안 보여. 그러게 백핀인가 본데? 안 보이는 거 보니.
오늘 다 끝에 꽂혀 있던데.
응.
드로우를 쳐야 되는데.
Nice, nice.
넘어.
괜찮아. three on 했는데 지장 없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 이글이지. 너무 이글이지.
좋았다 이거.
땡겼어, 땡겼어.
핀. 아니야, 핀. 핀.
짧아, 짧아, 짧아.
잡아요? 땅! 와!
야, 큰 거 좋아.
엄청 셌네.
아, 나이스 퍼팅. 아, 좋았습니다, 형님.
어, 땡겼어.
어?
어,
어, 세다.
어?
땡겼어, 땡겼어. 아.
어, 이거 봐라.
정말 내 무조건 간다, 야, 이거. 아. 내가 대패.
걸리나? 야, 똑같아. 어차피 걸려서 원볼 맞나?
좀 드릴게요.
야?
<laughs> 야!
끝났냐고.
형님.
야, 난, 난 말을 못 하겠다.
<laughs> 승철 형님 말해주실 겁니다.
나는, 나는 모르겠어.
<laughs>
나는 모르겠어.
아.
아무 소리 안 하는 거 보면 몰라.
난 진짜 모르겠어.
야.
아. 나이스. 아, 좋다.
좋다, good shot.
나이스. 오, 좋았다 이거. 핀. 아, 나이스. 아, 준호 형님. 나이스 샷. 어디? 아.
어디다, 야.
오케이.
야, 크게 맞았다, 야.
야, 야, 죽었다, 이거. 오리, 오리.
아.
이거 오리다, 오리.
야, 씨, 뭐 삼만 원 들.
샷. 아, 나이스.
야, 모두 잡아야지. 야.
아, 못 봐, 못 봐.
아, good shot! 준회 형님, 어, 어프로치 했는데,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들어간 거나 진배 없어. 고마워.
예. 어프로치. 캣님.
전혀 상관이 없다고 그랬다.
<laughs> 제 거 옆으로 왔습니다.
오케이였었는데 둘이.
<laughs>
어, 그거 좋아.
알았어.
여기.